보아라 즐거운 우리 집 밝고도 거룩한 천국에 거룩한 백성들 거기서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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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히 영광에 살겠네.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광명한 그 집에 올라가 거룩한 주님의 보좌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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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미로 영원히 즐기네. 우리를 구하신 주님도 거룩한 그 집에 계시니 우리도 이 세상 떠날 때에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거기서 거기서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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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과 영원히 살겠네. 우리의 일생이 끝나면 영원히 즐거운 곳에서 거룩한 아버지 모시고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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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거운 집에서 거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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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고 즐겁게 살겠네.
할렐루야. 구월 일일 화요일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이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하므로 그를 위하여 채색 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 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그의 형들이 세겜에 가서 아버지의 양떼를 칠 때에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이 세겜에서 양을 치지 아니하느냐? 너를 그들에게로 보내리라. 요셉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내가 그리하겠나이다. 이스라엘이 그에게 이르되 가서 네 형들과 양떼가 다 잘 있는지를 보고 돌아와 내게 말하라 하고 그를 헤브론 골짜기에서 보내니 그가 세겜으로 가니라. 어떤 사람이 그를 만난즉 그가 들에서 방황하는지라. 그 사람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네가 무엇을 찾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내 형들을 찾으오니 청하건대 그들이 양치는 곳을 내게 가르쳐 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그들이 여기서 떠났느니라. 내가 그들의 말을 들으니 도단으로 가자 하니라. 요셉이 그의 형들을 뒤를 따라가서 도단에서 그들을 만나니라.
샬롬이 사라진 집. 야곱은 노년에 얻은 아들 요셉을 다른 형제들보다 편애하여 형제 간의 갈등을 유발합니다. 요셉도 두 차례에 걸친 꿈 이야기로 형들의 시기와 증오심에 불을 지핍니다. 매일 성경의 해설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야곱은 노년에 얻은 아들 요셉을 다른 형제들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요셉이 형들의 잘못을 곧이곧대로 보고하여 형들을 곤란하게 했으나 야곱은 요셉을 책망하지 않고 당시 일반인들이 입기 어려운 소매가 긴 채색 옷을 입혀 아들을 향한 남다른 애정을 드러냅니다. 전에 부모의 편애로 엄청난 갈등을 몸소 겪은 그였고 아내 라헬을 편애하여 깊은 갈등을 일으켰는데 이제 또 라헬의 아들 요셉을 편애하여 형제들 사이에 불화를 야기합니다. 이로 인해 서로 돕고 살아야 할 형제 관계가 서로 편안하게 말할 수도 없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언제든 균형과 절제를 잃는다면 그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형들은 요셉의 꿈에 분노했지만 그 꿈에는 장래에 그들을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형들은 요셉의 꿈을 수용하기보다 자신들의 감정에 순응하는 편을 택하여 악한 일을 저지르고 맙니다. 요셉도 그 꿈이 장밋빛 인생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해하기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당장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있지만 하나님의 선하심과 완전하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믿음으로 그것을 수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납득하기 어려운 상황을 만날 때 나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야곱은 요셉의 꿈 이야기를 마음에 간직합니다. 가장의 권위가 절대적인 족장 사회에서 아버지가 아들에게 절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지만 그럼에도 그가 요셉의 꿈을 예사롭게 넘기지 않은 것은 그 역시 꿈을 통해 하느님의 인도를 받은 경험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기성세대의 가치에 부합하지 않더라도 잠시 판단을 유보하고 하느님의 뜻이 드러나기를 잠잠히 기다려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요셉은 아버지의 명령에 적극적으로 순종합니다. 세겜에서 형들을 만나지 못하자 도단까지 형들을 찾아 나섭니다. 적당히라는 말은 그의 사전에 없는 듯합니다. 이런 정직하고 충성된 성품이 훗날 그가 인생의 역경을 헤쳐나가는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공동체의 기도. 이해하기 힘든 상황에도 주님의 선한 계획이 있음을 믿고 따르게 하소서. 아멘.
자, 구월 달이 되었고요. 그리고 이사야를 열심히 보다가 이제 점프를 해서 창세기로 왔습니다. 창세기 전반부와 후반부를 나눈다면 바로 오늘부터 시작하는 창세기 삼십칠 장이 창세기의 후반부가 되겠습니다. 뭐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렇게 족장들의 이야기를 쭉 해왔잖아요. 창조 기사서부터 족장 이름들이죠. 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런데 이제 요셉의 이야기가 이제 펼쳐지는 것은 출애굽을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요. 요셉을 통하여서 이제 이집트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중에 가게 되고 다시 거기서 출애굽을 하게 되는 그런 이제 역사를 우리가 알고 있는데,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요셉이 존재하고 요셉의 어떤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날 신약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표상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아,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 가운데에서 장차 요셉이 어떠한 삶의 여정을 지날 것인가, 흥미진진한 바로 어, 그 첫 서망이 이제 삼십칠 장부터 시작이 됩니다. 어, 오늘 말씀 보니까 너무 유명한 말씀이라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게 야곱이 잘못한 거야, 아니면은 요셉이 잘못한 거야, 아니면 이게 야곱의 아들들이 잘못한 거야, 이런 생각이 들지요? 저만 드나요? 어, 야곱한테 아주 큰 문제가 있었어요. 야곱은 편애를 잘해요. 편애를. 아내에 대해서는 어차피 자기가 사랑하는 여자가 라헬이었기 때문에 억지로 속아서 결혼한 레아한테 똑같은 사랑을 주기에는 좀 어려웠을 수 있어요. 그건 이해한다 이거죠. 아니, 그렇다 할지라도 그 아들들에게도 똑같아요. 사랑하는 아내 라헬의 자녀를 더 사랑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이 편애라는 게 참 큰 문제를 야기합니다. 네. 편애하시면 안 돼요. 편애하시면 안 됩니다. 근데 이 야곱은 요셉을 또 사랑한 이유가 있겠죠. 일을 잘합니다. 아주 책임감이 강하고요. 그리고 빈틈이 없네요. 그런 것 같아요. 치밀한 성격. 그 형들이 뭐 이렇게 좀 잘못하면 그걸 이제 아주 순수하게 바보같이 아버지한테 자꾸 꼰질릅니다. 형들이 좋아하겠어요? 근데 저는 형들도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니, 편애하면은, 편애하는 아버지가 문제지 편애받는 자기 동생이 문제인가? 네, 오늘 말씀 안에서는 뭐 이렇게 요셉이 구덩이에 던져지는 그런 사건까지는 안 나옵니다. 아, 그냥 형들을 찾아가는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거를 우리가 이제 예상할 수 있고, 오늘은 이제 꿈꾸는 요셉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꿈을 두 개 보여주면서 뭐 해와 달과 뭐 다 이렇게 자기를 절한다, 뭐 이렇게 꿈을 꾸죠. 물론 이것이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꿈인데, 아, 이 꿈을 통해서 더 시기를 받고 형들로부터, 그래서 이제 나중에는 해코지를 당하게 되는 일이 생깁니다. 야곱은 부모의 편애 때문에 형 에서와 갈등하고 부모와도 생이별을 겪어야 했습니다. 야곱이 편애를 하는 것은 그 어머니 덕분입니다. 리브가라는 어머니가 에서보다는 야곱을 더 사랑했다 하는 부분이 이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그걸 그대로 전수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야곱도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했고, 그러다 보니 사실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뭐 그렇게 편안하게 살았겠어요? 아마 불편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좀 불쌍한 거는 라헬이 일찍 죽죠. 아들을 낳았지만 노년에 라헬을 통해서 어렵게 낳았기 때문에 요셉을 정말 사랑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어쨌든 이 편협된 사랑이 이 아들을 위험에 빠뜨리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래서 야곱은 평생 그 짐을 지고 사는 거죠. 편애는요, 이기주의고요, 욕심이에요. 차별과 혐오로 이어질 수가 있어요. 이 한편의 사랑이 다른 한편한테는 상처가 되고 시기를 일으킨다는 결과를 볼 때 이 사랑은 온전한 사랑일 수가 없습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왠지 모르게 이제 같은 가족인데 대부분 부모님들이, 정확한 통계 조사가 나온 건 아니지만 첫째들을 좀 더 사랑하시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예. 첫 아들, 네. 첫 열매. 그래서 가장 귀한 거를 하나님한테 바칠 때 첫 열매, 예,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여튼 야곱은 요셉을 아주 사랑하셨고, 그래서 요셉을 특별하게 키웠습니다. 네. 형들은 뭐 나가서 일, 일이나, 일이나 그냥 죽어라고 하고, 요셉은 이제 따박따박 시키는 일 잘했는데, 아, 아주 비단 옷을 입혀서 아주 형들의 예, 시기를 더 폭발시켰죠. 예.
그리고 이제 꿈 얘기로 이제 터져버립니다. 완전히 교만 덩어리로 보였겠죠. 근데 그게 좀 요셉이 너무 순진했던 거죠. 예, 자기가 꾼 꿈을 그냥 말한 건데 그걸로 인하여서 이제 형들한테 찍혀서 살인 모략까지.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의 잘못된 감정과 의지가 만들어내는 샬롬이 사라진 집의 역사 속에 개입하셔서 요셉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루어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전체를 알기 때문에 그러한 하나님의 역사를 알고 있지만, 우리가 만약에 그 야곱이나 뭐 요셉이나 바로 그 순간 현장으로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지금 개입되고 있는지, 하나님의 섭리가 어떻게 개입되고 있는지를 정말 알아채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만큼 우리 믿는 자들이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되고요. 역사의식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죠. 전체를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는 이미 성경 육십육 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의 역사도 어느 정도 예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알면 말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야곱의 편애와 형제들 간의 시기심을 통해서 샬롬이 없어진 집은 이제 요셉이 심부름길을 떠난 후에부터 이제는 이제 완전히 생이별하는, 그리고 죽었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그러한 역사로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됩니다. 결국 야곱은 자업자득이죠. 자신의 편애를 통하여서 가장 사랑하는 아들을 잃어버리고 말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아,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는 어떨까요? 하나님은 요셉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의 대역사를, 대구원 역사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모르는 가족들, 특히 형들은 아, 요셉이 꿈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 꿈 얘기 때문에 더더욱더 요셉을 싫어합니다. 미워합니다. 잡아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형들도 참 나쁜 거예요. 영적인 감각이 없으니까, 아, 저 요셉이 참 특별하구나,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구나, 이렇게 깨달아야 정상인데 전혀 그런 감각이 없었습니다. 자기들이 편애받고 있다, 차별받고 있다에 대한 증오심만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건 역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마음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요, 형들 정당성 없어요. 야곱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나님이 이렇게 이 세상을 통치해 나가는 방식이 세상의 기준, 세상의 방법하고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결국 심부름길을 떠난 요셉이 어떻게 될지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여하튼 어떻게 되겠죠. 요셉은 양을 치는 형제들을 돌보기 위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담아서 찾아갑니다. 자신을 향한 형제들의 견제와 시기를 전혀 알지 못한 채 묻고 물어서 형들이 양을 치고 있는 곳을 찾아갑니다. 거기에는 형들이 자신을 환대하지 않고 냉대하려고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까맣게 모른 채 찾아갑니다. 이때 아버지 집을 떠나고 나서 영영 돌아오지 못할 것을 요셉은 알았을까요? 몰랐겠죠. 이렇게 인생이라는 것이요, 나도 모르는 게 인생이에요. 어떻게 미래의 일을 알겠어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확신만 있으면 두려울 게 없다는 것입니다. 코로나가 무서운 게 아니고요. 코로나, 코로나를 무서워하는 두려움이 무서운 거예요. 다들 코로나 걸릴까 봐 두려워하죠? 그 두려움 자체를 마귀가 상당히 잘 활용합니다. 우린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인데 하나님께서 목적이 있겠죠. 최대한 조심하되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아니, 코로나십구를 하나님께서 컨트롤 못 하시겠어요? 중요한 건 우리의 믿음의 자세입니다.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면 우리가 가는 길을 아무도 장담할 수 없는데, 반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키신다면 어떠한 상황이 들이닥쳐도 저와 여러분의 안전은 보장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큰 구원 역사의 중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샬롬이 사라진 집, 평안이 사라진 집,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제발 편애하지 말라. 예, 편애는 또 시기와 질투를 낳고 분열을 낳고 결국은 파국까지 지나간다. 예, 예, 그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계획을 눈치채셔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요셉이라는 인물이 우리 주위에 있을 수 있어요. 근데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택하셨기 때문이에요. 그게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은 자들입니다. 그것 하나만은 믿, 잊지 마시고, 이제 구월 첫째 날인데요. 앞으로 이제 가을과 또 겨울, 코로나십구 때문에 참 답답하고 힘든 시간들 이제 찾아오겠고, 팬데믹 플러스 팬데믹, 더블 팬데믹의 시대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떠한 두려움도 있을 수 없고, 절대적으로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샬롬 보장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에서 벗어나지 마시고, 그리고 편애하지 마시고, 혹시 편애받는다고 생각이 된다면 하나님의 선택하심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샬롬이 떠나지 않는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